안녕하세요, Sion TV입니다. 일본 정부가 이십일 일 독도를 일본 땅이라고 강변하는 영토주권 전시관 확장 이전에 대해 우리 정부가 항의하자 구체적 논의를 시작하자라고 억지를 부렸습니다. 교도통신에 따르면 에토 세이이치 일본 영토 문제 담당상은 이날 기자회견에서 영토 전시관 재개관과 관련한 한국 외교부의 항의에 대해 이해의 차이가 있다면 꼭 전시관을 보고 구체적인 논의를 시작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에토 영토 문제 담당상의 이러한 발언은 독도를 영유권 분쟁 지역으로 만들어 한국이 여기에 말려들기를 바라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우리 정부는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도 명백한 우리의 고유 영토이면서 우리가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독도를 놓고 일본 정부와 논의하는 것은 어불성설이라는 입장입니다. 에토 영토 문제 담당상은 새로 확장 개장한 전시관에 대해서는 역사적 경과와 사실에 근거해 정중하게 전시하고 있다라며 무언가를 위조해서 덧붙이는 일은 일절하지 않았다라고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이 태평양 전쟁 종료 뒤 미국 주도의 연합군 점령 통지를 받던 시기에 한국이 독도를 점거했다고 주장하며 앞으로 전시관을 활용해 이 점을 집중 부각시킬 것임을 내비칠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모테기 외무상은 이날 개원한 제이백일 차 정기국회에서 행한 외교연설에서 독도가 일본 고유 영토라고 주장한 뒤 이 기본적 입장을 토대로 냉정하고 의연하게 대응해 나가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도쿄 지요다구 도라노몬에 있는 미쓰이 빌딩에 새롭게 만든 영토주권 전시관을 이십일 일 오전 열 시부터 일반에 개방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애초 독도 등이 자국 영토라는 선전활동을 강화할 목적으로 이천십팔 년 일월 히비야 공원 내의 시정회관 지하 일 층에 백 제곱미터 규모의 영토주권 전시관을 열었었습니다. 그러나 전시관이 지하에 위치해 접근성이 떨어지고 전시 공간이 비좁은 데다가 내용도 빈약하다는 지적에 따라 지난달 이십 일 기존 전시관 운영을 중단하고 본격적인 이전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새 전시관은 일 층, 이 층을 합쳐 육백칠십삼 점 일칠 제곱미터로 종전 전시장의 약 일곱 배 규모로 커졌습니다. 전시관 출입구부터 왼쪽으로 차례로 쿠릴 네 개 섬, 독도, 센카쿠 열도 등 일본이 러시아, 한국, 중국과 각각 영유권을 놓고 대립하는 세 곳의 상설 전시 코너가 조성됐는데 각 공간에서는 패널형 전시자료 외에 실물로 느낄 수 있는 상징물들이 관람객을 맞았습니다. 상설 전시 코너의 정중앙에 배치된 독도 공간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독도의 상징물이던 강치 모형입니다. 동해 연안에서 번식하던 유일한 물개과 동물인 독도 강치는 일제의 남획으로 멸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강치는 바다사자 일종으로 독도에는 최대 수만 마리가 무리지어 살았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일제는 천구백오 년 독도를 자국 영토에 편입한 뒤 강치잡이 전담회사를 만들어 잔인한 방법으로 포획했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자국 어민이 독도에서 강치잡이를 해온 점을 독도 영유권을 주장하는 하나의 근거로 내세우며 얼토당토 않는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 강치 모형을 전시관 안에 설치해 일본인 관람객들이 독도에 대한 역사적 연고를 느낄 수 있도록 자극하는 효과를 노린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일체화한 벽면 전시를 통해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은 일본의 영유권을 뒷받침하고 한국의 불법 점거를 주장하는 각종 자료와 기술들입니다. 특히 독도 영유권에 관한 한국의 다양한 입장과 주장을 이슈별로 반박하는 형식의 전시 내용이 이전과는 달라진 점입니다. 복층 형태의 이 층에 마련된 영상 스페이스에는 한꺼번에 사십 명 정도가 앉아서 볼 수 있는 대형 영상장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일본의 영유권 주장을 담아 관람객들에게 무료로 제공하는 자료도 한층 많아졌습니다. 독도의 경우 일어, 한국어, 영어판 등으로 제작된 외무성을 비롯한 여러 관련 부처에서 나온 이런저런 자료가 열두 종이나 있었습니다. 첫날 개관에 맞춰 전시관을 둘러본 한 한국인 관람객은 보통 문제가 아닌데 라며 혀를 내둘렀습니다. 일각에선 아베의 시정연설에 맞춰 일본이 이러한 전시관을 오픈한 것도 다분히 정치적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베 정권이 벚꽃 비리 문제나 카지노 비리 문제들을 덮기 위해 국외적인 이슈를 만들어 물타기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정부는 전날 일본이 독도는 일본 땅이라는 잘못된 내용을 선전하기 위한 영토주권 전시관을 확장 이전하고 개관 시간을 연대대해 외교부 대변인 성명을 내고 강력히 항의하며 폐쇄를 촉구했습니다. 정부는 성명에서 이천십팔 년 영토주권 전시관의 개관 이래 우리 정부가 해당 전시관의 즉각적인 폐쇄를 누차 촉구해 왔음에도 불구하고 일본 정부가 오히려 이를 확장하여 개관하는 것에 대해 심히 유감스럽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상 Sion TV였습니다.